뭐 이것도 스킨이지. 야, 이것도 스킨이지.
아, 반응이 개웃기네.
뭐 이건 그럼 뭐 태닝이야?
크롬 아니야?
그냥 초가스랑 뭐 다를 바 없는 거 아니에요?
약간 초록색임.
똑같 아니 달라.
원래 초가스 약간 보라색인데 쟤는 약간 초록이라고 해야 되나?
고인배고 고인배고.
파란색이구나.
모두가
어디 어디?
고고고고고.
이제 무릎 꿇게 될 거다.
야, 무시무시한 초가스인가?
늘 먹던 맛으로.
그것도 있지 않냐?
나 스킨이 근데 이거밖에 없어.
초가스는 뼈 초가스가 좋지 않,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인게임
그래, 그거 빼다고 초가스 좋은데.
나쁘지 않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베 좋죠.
인게임.
인게임?
똑같이 인게임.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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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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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로 간다.
이거로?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씨.
거침없이 하이킥. 살짝 멈췄다가. 응.
거침없이 하이킥은 나가라.
냉기 주시자들이 돌아올 것이다.
일단 룰루를 보내.
아이씨.
가.
오케이. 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돈 뜯었다.
오케이. 와드, 나이스.
아, 서포터만 재미 봤네.
휴식은 필요 없다.
서포터가 캐리해야겠다.
서포터가 뭔 캐릭, 뭔 재미를 봐요.
어, 나 잠시 전화 좀.
돈, 아, 못 뜯었네?
돈 안 뜯게요. <laughs>
아, 처음에 안 뜯기는구나.
어.
도구련 뜯도록.
앙.
이런 전투 따위.
형 언제부터 뜯는 거야?
난 이미 승자야.
라인전. 이거 이제 쿨 타임 이제 돌거든요? 지금 1분 40초.
아,
지금부터.
아, 아, 서포터 뭐 하는 거야?
냉기를 버틸 수 없을걸?
<laughs> 저쪽 서포터는 뭐 하는 거지? <laughs> 아, 근데 피 너무 많이 갈렸다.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거야.
배리어를 빨리 썼더라면.
아니, 배리어를 늦게 씀으로 쟤한테 이런 각을
아유, 잘 죽었죠?
퍼스트 블러드.
살려는 일만의 생각도 없네?
어떻게 살아 여기서.
아아아.
대신 깔려졌다라는 거죠.
어둠 속엔 수많은 비밀이 갇혀있지.
오호호. 피했다. 뽀록으로 피했어. 각퇴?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일단 bottom 망했고.
아니, 안 망했어 아직 이 녀석아. 이건 먹어줘야지. 그래.
먹었어.
야, CS 똑같아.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눈사태를 막을 순 없을걸?
그 파이클은 fireball 챔프잖아?
따찌 따찌.
휴식은 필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스택을 쌓은 스몰더는 파이크에게 한 방에 죽어버리는데.
몸 녹일 틈도 없을걸?
엉아를 안 들어?
아, 그리고 그거라며. 기본 스킨 빅토르 E랑 불츠랑 헷갈려가지고 미스콜이 왔대.
아,
여기서 징 쏜 거를 그랩인 줄 알고.
전투는 끝나긴 마련. 나는
근데
근데 아무리 그래도 평타 한 대 치겠다고 앞으로 가다 끌리는 건
영원하다.
그거 평태 그 쿨이 아니었어도 풀궁이면은 그냥 죽는 거
좀. 뭐, 아 그랬을 수 있구나 하겠지. 그랬네 뭐 이렇게 그런 정도는 아니지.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
연운 사오셨네? 지금은 좀 더 빡빡하게 미셔야 될 것 같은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야.
아, 피해버렸지.
한번 가볼게.
물론 bottom이 있죠?
룰루 좋았다.
그럼요, 그럼요. W Q예요.
아, 이건
있어요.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
죽었다 야. 살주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버렸고요.
예, 레드 들고 있어요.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거야.
이번엔 내가 쌀 턴인가?
다음 가보자.
저거 쟤 뭐야, 바루스 브론즈인가? 그렇던데 이겨야 되는데.
용 친 것 같은데.
욕 먹는 것 같은데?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풀 있나 쟤? 어, 있네.
오케이. 바로 수도 있을 거예요.
냉기 주시자들이 돌아올 것이야.
오, 나이스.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결국 따라잡았거나. 욕심쟁이 정글러 같으니. 저기 칼부를 치고 있어?
건방진 녀석.
휴식은 필요.
어, CS랑 내외하는데?
어어, 누구세요?
좀 친해져봐요.
어, 누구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와든가? 아, 욕심 부렸네.
이런 전투.
<laughs>
<laughs> 역시 정글의 숙명이란.
난 이미 승자야.
둘 다 바로 뒷무빙
같은 무빙을 쳐버렸죠?
받아줄 생각은 없는 거지. 오로로라리라리
이거를 변이를 써도 땡길 수 있구나.
냉기를 버틸 수 없을까?
이게 그 Q 마지막을 땡기기 전에 끊으면은 끊기는데 쓰면서 끊기면은 써져요.
음. 그럼 bottom 한번 다시 가보자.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네.
오로라리로리라.
선생님?
맞아 깨는데.
아니야, 다음 턴에 들어가면 돼. 다음 턴에.
이거 라인 치고 라인 치고.
쥐 안에 든 독이야. <laughs>
아, 까비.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래?
얼음 속 수많은
낼름. 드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밀이
아, 저도 못 먹네.
드세요. 이거 안 찍혀요? <laughs>
미드 안 지켜요?
미드 안 찍혀요?
<laughs> 미드 이제 갈 때가 된 것 같은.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laughs> 미드. 먹을 거 다 뽑아 먹고. 이제 깨지지도 않아.
이거 텔도 없다고요.
방마 높아져가지고.
휴식은 필요.
나 풀 없는, 아, 쟤 궁이 없구나.
희롱이 전화하는구나.
몸 녹일 틈도 없을 거야.
어? 알았죠?
여왕 민정, 여왕 채원. 쟤네 몇 인큐야?
대의를 위해 목숨을 바쳐라.
5인큐야? 오케이. 저게 듀오 듀오 솔로일 수도 있어. 지금은 갱을 하기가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라인 박혀가지고.
전투는 끝나긴 마련.
맞췄네.
나는 영원한
웬일로?
어, 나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쫄지 마, 쫄지 마.
그러다 죽을. <laughs>
멍청한 녀석.
파이크 없다잉? 파이크의 궁은 쉴드를 무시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셨네.
파이크 왔어요.
내가 냉기의 화신이다.
어.
잠시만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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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그건 나온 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느려.
궁 쳐맞고 정신 차려야지.
무릎을 꿇어라. 피할 수 없을 거다.
아, 파이크 좀 급했다.
네.
해충!
없네? 있나?
어, 있을 수도 있어. 내가 침착이 아니라서 못 봄.
아.
네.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살점이 얼어붙게 해주마.
어, 뭐야?
뭐야, 씨.
안 갔구나.
바텀 노보.
끝사거리에서 호롱낙지 쓰면 웬만하면 안 맞지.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짜장? 아, 맞다. 나 트포가 아니라 정수 가야 되는데 나 왜 트포 가고 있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다.
쉣.
야쏘 내려온다.
빠지죠, 빠지죠.
좆됐다.
넬름?
저걸 이 탐식의 망치로 뭘 셀 수 있지?
파라, 301층.
여기 얼어 죽은 시체가 또 있군.
울클.
<laughs> 아니, 안 돼. 팔아. 나 왜 트포를 가고 있었지?
야. 투포 가면 안 돼, 근데?
아니, 트포가 좀 안 좋아. 아니, 안 좋아가 아니고 좋긴 좋은데 더 그 고점 보려면 치맥 배터리 가는 게 나아서 마나 관리가 안 되잖아.
네 시대는 끝났.
아, 진짜 생각 없이 트포 가고 있었네.
아우, 미드 가요?
미드 조심, 미드 조심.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
형, 한 턴 더 뛰어봐요. 한중.
반주, 반주, 반주.
그 룰루님 말씀은 하시고 출장 좀. <laughs> 그냥 갔네?
오. 갈려 노플.
나이스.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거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일단 깊게 갈 수 있으면은 박아볼게요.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근데 텔로 오는 거 나 좀 아닌 것 같음. 그거 너무 느려요.
너무 느려서. 그렇긴 해요.
<laughs> 진짜 너무 느려.
후반 텔이 아니니까. 아, 그건 개사기 진짜.
냉기 주시자들이 돌아올 것이야.
지금 슬쩍 하나 깔아놔.
여기다 깔아야겠다. 그 다이브?
휴식은 필요 없다.
저 궁 없어요? 필도 없는데. 오.
학살 중입니다.
어디 네 능력 좀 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그럼 바로 전령 뛰어야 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이미 승자야.
나 호롱낙지 있음.
저 궁온. 1온. 구원온. 이거 주셔.
온갈통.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아아. <laughs>
냉기를 버틸 수 있을까?
와드 없어요?
미드 싸운다.
이겼어, 이겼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요.
못 이겨. 졌지.
이겼어, 이겼어.
아니 그 쳐도 져요.
뭐야? 궁 없었어? 아, 궁 없구나.
그래? 내가 팀을 잃더니 감도 잃었나 봐요. 그럴 수 있지. 싱싱미역 상태 뭐.
오, 조심, 조심.
갈리오가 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깼다.
옙? 홀롤랄랄랄랄 에이밍 행동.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laughs>
파이가 그래 빠졌어요. 가봐요.
<laughs> 뭐라고? <laughs>
레드 먹어.
얼음 속엔 수많은 비밀이 갇혀있지.
아, 난 전령 갔다 올걸. 귀환 빠르네. 어? 아니야, 이거 같이 전투의 위협이면 신속진이 좋아.
용 1분.
오케이.
용 1분. 용쪽 시야 잡을게요 한번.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
저쪽으로.
오케이.
어, 어, 저거 무빙 보소?
초가스 안 물렸어요. 안 물렸어요. 살았어요. 나이스. 저 덩치 큰 캐릭터로 저기 잘 움직이다니.
아, <laughs>
애들 다 위에 있으니까.
휴식은 필요 없다.
갈리오 여기 있어요. 미드 간대요. 저 구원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엄마!
2차? 그냥 2차 바로?
여자?
어우, 철거 든든한 거 봐. 이게 전령이지.
와, 철거벨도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게 전령.
바로 용
용, 용, 용.
몸 녹일 틈도 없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지가 먹겠대.
전투는 끝나긴 마련. 나는 영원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돈 너무 많이 줬다, 저쪽에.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
골드 4000차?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다.
저 구원 없어요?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물론 신짜오가 질 것 같은데?
갈리오 노플?
어, 바루스가 쓴 거야.
아, 바로 써요? 바로 노플. 쏘리.
<laughs> 바루스 많이 당황했나 본데.
그 방관바루스로 저 초가스 언제 뚫을래?
아, 근데 의외로 뚫기 쉬움. 궁만 맞추면.
아, 그 W 그댐
허대.
1 조심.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초가스 깊어요?
아,
너의 고통까지 얼려주.
초가스련.
비싸니까.
날뛰고 있습니다.
혼자요? 아, 나이스.
더블
아, 사일 세다.
음.
딥가스련.
눈사태를 막을 순 없을걸?
아, 내일 얼마나 많은 리플이 올라올까? 베릴의 람머스 픽 하면서
근데
7년 연속 진출을 좌절시킨 람머스. 아,
람머스가 그냥 라인 지키고 계속 bottom 상대하고 top 안 가고 갔으면은 또 모르는데 왜 갱플을 이렇게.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난 그래도 알 것 같아. <laughs>
그거 뭐냐, 사일러스 때문에
냉기 중
오, 나 이거 죽겠는데?
나무 못 해가지고 그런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뭔 일이야? 아타칸 있어요 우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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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보세요. 너 깊은데?
휴식은 필요해.
깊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아타칸 있다니까?
너무 신났다.
그 아타칸이 왜 우리 거야? <laughs>
아타칸 자연의 것입니다. 가려고 갔는데? 우리는 먹지 못하겠구나.
볼까?
스물더 조심.
이런 전투 따위 난 승자야.
아타칸 칠까요?
쳐도 될 듯.
계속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진짜 여기, 진짜 여기. 야쏘 미드.
야미.
냉기를 버틸 수 없을걸?
오우 쉣. 누구세요?
파이크요.
어,
아, 여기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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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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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야, 쟤 초가스 버려. 쟤 말 약간 취했나봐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혹시 오디오 끊겨 있나요?
집에 갔나? 얘 전화 걸고 있을걸?
아,
얼음
그래서 말하는 게 안
야, 지금
수많은 비밀이 갇혀.
들리는구나.
응.
쟤 지금 아, 나 안 죽어. 나 쟤 하면서 앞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 레드 드시고.
무시한대.
상대 bottom.
응.
상대 bottom.
그 용치 거예요, 아마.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용이 치겠네.
네.
보군.
아이고, 너무 우리 안 모이는데?
이거 시야를 못 뚫겠는데? 여기, 여기.
휴식은 필요하고
싸움각? 일단 텔 on이에요?
한 봐도 될 듯?
텔 on. 그냥 끝.
몸 녹일 틈도 없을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저게 전력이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우,
전투는 끝나기만
여기까지? Top 쪽으로?
응.
나는 영원하다.
가정하자, 가정.
아, 이 통화가 끝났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제압이야?
바론 45초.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
Top 요거 깨죠, 요거.
어, 나 묶였.
아, 버리고, 버리고 top.
오케이.
오! 스몰더 핵 아니.
스몰더 나이스.
오!
오! <laughs> 에이밍이 아니야.
에이밍 정말 죽어.
저거 죽었으면 에이밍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에이밍은 그래도 돈 많이 받는데
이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냥 쌀 수 있어.
미드 라인 지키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끊겼는데 바로 받아도 되고. 아, 오케이. 미드. 억제기까지?
억제기 깨고 갈게요.
바로,
뭐 무릎 꿇게 될.
깨고 오면은 베스타임에 끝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빵.
거기서 킬을 낸다면 또 다르지.
우리끼리 먹자.
빼요, 빼요, 빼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거스가 죽는다면?
아, 저게 안 죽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개세다. 저 구원 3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바로,
아, 맛있어.
어, 항복했어.
아,
나 스택 못 채웠는데.
오케이, 1kill은 해고 죽었다.
<laughs> 나 스택을 못 채웠는데.
승리!
이제.
스몰더를 픽하고.